턱에다 빼라. 그죠? 이건 그냥 마르고 닳도록 하신 다음에 이 접시석에 이렇게 뺐다.
서해 건약을 오는 사람들은 시험을 보러 오는 사람들은 가르쳐줘야 되는데
그러면은 전체가 흐린색이 된다고. 접시석이 안 빼면 여기가 안 맞아.
내가 암만 여기 찾아도 안
그러니까
정각봐서 정각을 지금
되고
접시탁에다가
거는
택배가 왔대 4층에.
빼서 그 다음 묻힌 것은 어떻게?
금요일이나 이제 시간을 내가 하면 되지.
좌우로 이렇게 돌려, 붓을
수요일
왔다고.
돌리면서 이렇게.
아니, 그럼 시간도 낼 수도 없고,
그러니까 그
그래야
거기서,
3층에서
이쪽에서부터 이렇게
아니,
갖다
스며 오는 거예요.
그
놓으라지 3층에
스며서.
오는 사람들
나갔대.
자, 그 다음에는 어떻게?
배울 여자도 없어.
또 묻혀서 붓을 예쁘게 고르는 거야.
아니 지금 저 식당에서 온 그 사람 온 사람
4층에서 놓고
그러면
오는데 그 사람들
갔다는 거야.
단묵, 중묵, 농묵이 되는 거예요.
소개하는 정각하러 오는 거 아니잖아.
요 상태에서 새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들어가면 우리도 가르쳐 줘야 되잖아.
글쎄, 그러니까
아,
자,
3층으로 가려고
그건 괜찮아.
요것을 여러 번 여기서 안 하면 너무
나는 그래 그 사람한테
우리 둘이 하지.
차이가 빡빡빡빡 나.
그리고 또 누구야?
그러니까 여러 번에 문대고 하면은 차이가
이제 뭐, 한 셋이만 하면,
어떻게 알아가지고.
스무스하게 나는 거예요.
가르쳐주면 돼.
자, 새우는
쓰는 거 하나, 책을.
이거 하면 이게 실력이 그거는
측필해서
용옥이도 안 받았어.
정각 이거 하고 앉았다니까.
이렇게 스무스하게 이렇게 빼.
아니, 책을 하나 해주고 쓰라 이러면 돼. 아, 괜찮아.
다시 한번 하면 이렇게, 이렇게,
나는 그래서 그게 그 사람 전화하고 사람보내놔놓고
전화번호 하는 게 없어?
이런 식으로,
에이, 괜찮아.
전화번호 없어?
그리고 우리 한 번씩 가르쳐줄 건데, 한 번씩, 한 번씩.
이런 식으로 뺀 거야. 빼고 다음 마디는 어떻게 하냐면 눌렀다가 살짝 들어,
한 번째 무조건 해. 한 번 하지 마.
한 번 하지만 한글 하라니까 무조건 한글 해야 돼.
한 번씩 하면 돼, 한 번씩.
눌렀다가 살짝 들어, 눌렀다가
한 번째 말고
3층에 갖다 놓으라고.
살짝 들어.
한글 말하기 좀 돼.
또 4층에 있는 거 3층에
차츰차츰 작아지면 더 좋죠.
한글
갖다 놓으라고.
응?
풍채 같은 건 어려워서 안 되잖아.
이렇게. 그리고 꼬리.
한 번씩 쉬운.
한 번 더 하면
응?
한 번째 말고 그냥 자기 글 쓰는 거 잡는 거.
붓을 살짝 눌렀다가 살짝 들면서 떼는 거예요. 붓을 눌러면서 들면서 떼는 거예요.
아, 그래도 뭔가를 가르쳐 줘야 되니까 한 번씩 시작해서 시작해.
만약에 안 들면 네모 반듯한 게 나와. 여기가 네모나게. 근데 이걸 살짝 눌렀다가 들면서 떼면은 여기가 배 부분이 조금 모아진다고. 응? 이런 식으로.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살짝 눌렀다가 들면서, 살짝 눌렀다가 들면서. 이게 차츰차츰 연습을 해야 돼요. 뭐 방법밖에 없어요. 다시 한번 하면 눌렀다가 들어, 눌렀다 들고.
쟤는
방향 바꾸는 건 마찬가지지만은 방법은 똑같이.
세상에.
방법은 똑같이. 자, 그리고 앞부분도, 요 앞부분의 눈도 이쪽이, 배 부분이 이쪽에 보이고 이쪽은 등 쪽이잖아요. 여기가 등 쪽이고 배 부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쪽은 조금 더 크게, 이쪽은 좀 작게. 그래야 맞잖아요. 원밸런스. 그런 이론적인 것을 내 눈속에 익혀야 돼. 여기는 조금 더 크게, 이쪽은 작게.
이거 내중에 이렇게 칠할 이거는 잘 칠했네.
크게, 작게. 크게, 작게. 방법 똑같이.
이거는 잘 칠했네.
자, 그 다음에 이것까지는 내가 물을 많게 한 거예요.
이러다가 번지면 안 된다. 번지면
그죠? 근데 물을 조금 빼요.
그래서 이래 번지가
빼서 지금은 여기까지 그랬으니까 차츰차츰 흐려졌죠. 응? 끝을 조금 농묵을 묻혀서, 여기가 가시처럼 이렇게 나와 있어. 그래서 요걸 가시처럼 요렇게 머리 부분을 요렇게.
그렇게 하면 돼야 되는데, 그 정도 하는데.
안 되면 어떻게 하냐면, 이게 만약에 내가 이게 안 된다 이러면 어떻게 하면 이쪽에서부터 이쪽으로 해갖고 살짝 이렇게 빼요. 응? 방울.
이쪽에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빼면 돼. 그러면 가시처럼 나오겠죠, 그죠? 아니면 이쪽에서 아까처럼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돼. 자기가 편한 대로, 잘 나오는 대로. 자, 이렇게 했다. 그러면은 요게 몸통, 이 몸통하고 이 마디하고 해서 요 앞에 부분에 조금 큰 다리가 있어. 여기가. 그리고 여기에는 조금 잘 자란 다리가 막 있어요. 여기는. 응? 응? 요 앞부분에는 조금 약간 큰 다리가 있고 여기는 좀 잘 자란 부분 다리가 있고. 요거 정확하게 뭐 그릴 것까지는 없지만은 그래도 큰 다리는 더 정확할 수 없고 작은 다리는 더 잘 안 보이겠죠. 응?
그러니까 얻어가지고 얻은 거 그냥 가져온다는 시야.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성질이 어떻게 있는지 모르겠어.
자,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 또 집게. 집게는 잡는 역할이에요. 얘가 붓이라면 못 잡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짙은 색으로 이렇게
그때 그
이런 식으로.
그거 전시했지요.
조금 약간 짙은 색으로, 약간 짙은 색으로
그건 지금 모르는데 근데 단초 빨리 해가 전시해야 돼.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 이거 뭐지? 수염. 수염은 아주 진한 걸 안 해.
똑같은 거 아니야, 이거?
조금 흐린 색으로 부드럽고 약하게. 그래서 저는 할 때, 물론 붓이 없을 때는 쓰던 붓으로 하지만은 붓이 있을 때는 조금 세필로 여기에 좀 끝이 쓸 수 있는 거예요. 첫 번째는 얘 기준이죠. 요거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가요. 이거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이거 기준으로 이렇게, 이거 기준으로 이렇게. 정확하게 안 해도 돼요. 있다는 거. 그 다음에는
그 그림은 진짜 잘 그리죠.
동물이야? 지어지지 않아요?
이런 식으로 360도.
그건 잘 그렸더라고요. 그걸 어디서 만나면은
수염을 좀 오버해서 좀 길게는 하는데, 왜냐면 오래 살아나는 의미에서 한 거니까 좀 오버해서 좀 길게 하고, 눈은
하는 걸 나 동영상 나 사진을
네.
저는 엿다 찍어요. 저는 엿다 찍는데 제 백석은 어디다 찍었죠?
여보세요?
엿다 찍었어요.
왜?
제 백석 눈은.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직접 공부해서 보고,
그래서
네. 저는 공부하다 보니까 여기가 맞는 것 같아서 엿다 찍는 거고, 여기가 맞다 싶으면 엿다가 해도 되고, 그래서 원하시는 대로 해서 새우를 한 번 더 공부해 보시고, 삼묵법을 정확.
이렇게